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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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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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부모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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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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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부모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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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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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부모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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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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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부모님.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점프! 후! 할렐루야 주님 향해 점프! 후! 주님 주신 손과 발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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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생각 주님 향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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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점프! 후! 할렐루야 주님 향해 점프! 후! 주님 주신 손과 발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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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생각 주님 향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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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 아이들과 함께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이들과 선생님 모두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이번 주부터 함께 모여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코로나로 인해 많은 아이들이 함께 할 수 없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 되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 어디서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 사랑 전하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날마다 건강 지켜주시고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어서 모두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전도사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아이들 하나님의 말, 마음을 알게 하시고 믿음이 더욱 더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유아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지금 그림 속은 어떤 날일까요? 네, 맞아요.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인가 봐요. 여러분들도 생일이 있죠? 우리 모두는 다 생일이 있어요. 전도사님도 생일이 있답니다. 전도사님도 곧 생일이에요. 이렇게 우리들은 엄마와 아빠에게서 태어난 날을 생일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또 다른 생일이 있대요. 어? 생일이 두 번? 전도사님 음력 생일이에요? 아니요. 그런 생일 말고요. 우리의 몸과 또 영혼이 태어나는 날이 다른 생일을 이야기하려고 해요. 자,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손성경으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손성경 준비! 말씀 쏙! 믿음 쑥쑥! 말씀 나와라 뿅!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캄캄한 밤이에요. 한 사람이 사람들의 눈을 피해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니고데모예요. 니고데모? 니고데모는 이스라엘의 높은 사람이에요. 지금 우리나라의 국회의원 같은 그렇게 높은 직책을 갖고 있어요. 니고데모가 사람들의 눈을 피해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지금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들었어요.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도 들었고 사람들과 함께 여러 가지 귀한 비유를 들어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어요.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궁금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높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싫어했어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들이 마음에 찔렸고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싫어했거든요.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것을 보면 높은 사람들이 니고데모를 싫어할까봐 니고데모는 사람들 몰래 깜깜한 밤에 예수님을 만나러 가고 있는 거예요. 니고데모가 드디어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니고데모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선생님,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습니까?
선생님께서 하신 일들은 정말 놀랍고 너무나도 감격스러운 일들이에요. 라고 예수님에게 물어봤어요. 예수님은 그러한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죠. 하나님 나라에 가려면 두 번 태어나야 합니다. 두 번 태어난다고요? 두 번 태어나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니고데모는 예수님에게 이렇게 물었어요. 두 번 태어나다니요. 그럼 내가 지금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말입니까? 두 번 태어난다는 말이 엄마 뱃속에 들어간다는 말일까요? 지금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친구처럼 보이려고 이렇게 머리도 묶고 예쁘게 꾸며봤는데 그런다고 전도사님이 지금 여러분처럼 어려질 수 있나요? 없어요. 사람은 다시 태어날 수도 없고 다시 어려질 수도 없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두 번 태어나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니고데모는 너무너무 이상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두 번 태어난다는 것은 엄마 뱃속에 들어가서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영혼이 물과 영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물과 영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것은 그때 당시에 세례를 받는 것을 이야기했고요. 영혼이 태어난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니고데모는 영이 다시 태어난다는 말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께서 그때 니고데모에게 해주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전사님 노래 잘 들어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잘 들었나요? 네, 우리가 아는 이 찬양이 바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해주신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한다고. 우리의 영혼이 다시 태어난다고. 니고데모는 그것을 진짜 알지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니고데모야, 너는 정말 이스라엘의 높은 사람인데, 이스라엘에서 훌륭한 선생님인데 왜 이런 것을 알지 못해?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거야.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지금 하나님 믿고 있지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을까요? 우리들은 원래 죄인이었어요.
죄인.
우리들 마음속에는 죄가 가득해요. 나쁜 생각도 많고요. 미워하는 마음도 있고요. 어, 전도사님 저는 착해요. 전도사님 저는 안 그래요. 아니요. 우리는 원래 죄인이었어요. 우리들 마음속에는 항상 잘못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죄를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어지는 두 번째 생일이 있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그러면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전도사님은 좀 전에 얘기했는데 맞아요. 하나님 나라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돈으로도 못 가고요. 얼굴이 예뻐도 못 가고요. 잘생겨도 못 가고요. 힘이 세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는 오직 믿음으로만 갈 수 있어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우리 영상으로 보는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율동하며 찬양하는 시간을 갖길 바래요. 오늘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정말 말씀 잘 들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니고데모는 두 번째 다시 태어났을까요? 전도사님은 니고데모가 다시 태어났다고 믿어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도 두 번째 생일이 있죠? 맞아요. 하나님을 믿어서 우리에게도 두 번째 생일이 있어요. 유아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 나라는 거듭나야 갈 수 있다고 했어요. 거듭난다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전도사님이 아까 이야기를 못 해줬어요. <laughs> 두 번째 태어나는 것을 이야기해요. 거듭, 한 번 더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태어나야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 첫 번째 태어나는 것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는 것을 이야기하고, 두 번째 태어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태어나는 것을 이야기해요. 거듭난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도 분명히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죠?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엄마 아빠를 통해서 이 세상에 태어나고 건강하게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을 믿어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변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향해 달려가는 아름답고 착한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성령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이끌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송으로 우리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은 새로운 친구가 있어서 먼저 소개할게요. 유아 이 부의 새로운 친구는 권순우 친구예요. 순우는 누나인 소희가 전도했어요. 우리 다 같이 순우를 환영하는 노래를 불러줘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순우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순우를 보내주신 날.
만남을 축하해요.
순우가 우리 부광교회 유아유치부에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순우를 위해 전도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오늘 새 친구 권순우 친구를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순우 친구를 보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귀한 우리 순우에게 하나님의 생명책에 권순우 이름이 기록되게 하시고 우리 순우가 예수님처럼 키가 자라고 지혜도 자라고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세요. 부광교회 유아유치부에서 더 믿음이 쑥쑥 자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축복이 언제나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전도사님 말씀 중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찬양과 손유희로 했던 거 기억나나요? 혹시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볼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제 기억나죠? 오늘의 미션은 전도사님을 따라 말씀 손유희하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하나님의 말씀을 시험을 받아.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꿀깍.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우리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우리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우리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우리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아멘.